오늘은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에베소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가지고 여기 보면은 자녀의 해야 할 바 있고 부모가 해야 할 바가 있고 그 다음에 오 절부터 종이 해야 할 바가 있고 상전이 해야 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각자가 해야 할 일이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어버이 주일하면 자녀들만 생각, 자녀들만 무엇을 한다, 해야 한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각자의 도리, 각자의 도리, 각자 각자가 어떤 사람은 부모로서 또 자녀로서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자녀로만 있고 어떤 사람은 부모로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각자의 도리, 각자의 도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일 절 보면 자녀들아, 자녀의 도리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 주 안에서 순종하랍니다. 부모가 그냥 말도 안 되는 거 시킨다고 해서 가서 뭐 도둑질해와 뭐 뺏어와 뭐 이런, 이런 거 시키는 거 순종해서는 안 되겠죠. 주 안에서 순종하랍니다. 예수 안에서 순종하라. 예수 안에서 순종하는 것이 정말 옳은 것이다. 순종은 뭐예요? 순종은 제가 늘 얘기하죠. 믿고로 믿음이다. 믿음. 순종은 믿음이다. 그래서 사무엘서에 보면은 사무엘이 이제 아말렉을 멸하고 돌아올 때 좋은 것은 다 가지고 왔잖아요. 그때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거역하는 것은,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다. 속이는 것과 같다. 근데 요즘 자녀들 부모 주 안에서 순종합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많은 얘기, 일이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잘 보아야 돼요. 오늘 이 절에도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하고 얘기해주고, 첫 계명이다. 곧 십 계명 중에서 일 계명에서부터 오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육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에 대해서 나타내주고 있어요. 그런데 첫 번째 나타난 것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합니다. 그리하면은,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여기서 생명이 길리라는 것은 그냥 목숨만 부지하고 있는 이런 사태가 아니라 건강하고 축복받은 가운데서 모든 것이 잘 되는 이런 삶을 살 것이다 하고 출애굽서 이십 장 십이 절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에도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잠언서 일 장 팔 절 구 절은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머리에 아름다운 관을 썼고 목에 금사슬을 했다. 어, 그럼 얼마나 멋져요. 아름다워요. 그것이 그렇게 되는 것이 뭐냐? 아비의 훈계를 듣는 거예요. 나중에 아비의 도리에서 나오겠지만은 아버지가 잘못된 것을 바르게 훈계해 주는 것. 또 어머니가 법을 정해놨는데 이건 아들아 이러 이런 것을 하지 말아라. 그런 것을 떠나지 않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 옛날 고려장이라고 있었어요. 고려장. 참 먹고 살기 힘든 세상이었을 때죠. 나이가 몇 살 되면은 자식이 부모를 지게 짊어, 지게 짊어지고 멀리 가서 내버려두고 옵니다. 양식을 몇 끼 먹을 건 놔두고 오겠죠. 그 양식이 떨어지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한 날, 어느 한 날 한 아들이 눈물을 머금고 자기의 부모를 지게에 짊어지고 가는 거예요.
그때 그 아들의 아들도 따라갔습니다. 이 아들은 자기 어미를 어쩔 수 없이 나라에서 법을 그렇게 해놨으니까 어쩔 수 없이 멀리 가서 버리고 옵니다. 버리고 와요. 그때, 그때 어머니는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어머니는 가는 길에 나뭇가지를 똑똑 꺾어놓고 계셨어요. 아들이 집에 가는 길을 잊어먹지 말라고. 자기를 버리러 가는데, 자기를 한마디로 버리러 가는데 그 아들이 길 잃어먹지 말라고 나뭇가지를 꼭꼭 꺾어놓으셨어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그런데 그 손주가 지게까지 버리고 오는데 그 손주가 지게를 덜렁덜렁덜렁 지고 옵니다. 아들아, 너 왜 이 지게를 갖고 오니? 아들이 왈 하는 말이, 아버지도 나이 들면은 갖다 버리려고요. 왜? 그 아버지가 할머니를 갖다 버린 걸 봤잖아요, 직접. 그러니까 그 아, 어린아이가 이거 내가 커서 아버지 나이 들면 내가 아버지도 갖다 버리려고요. 그래서 그 아버지는 가슴을 찢었습니다. 쳤습니다. 통곡했습니다. 나라의 법이 무서웠지만은 그는 다시 어머니를 모시고 왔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행복하게 살았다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참으로 요즘은 어때요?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들인가요? 지 맘대로해요. 지가 지 마음에 스틀르면 마구 난리쳐요. 그리고 자녀들이 어떻게 해요? 부모가 나이 먹고 병들고 그러면 귀찮다고 저 요양에, 요양원에 갖다 놓습니다. 그럼 잘 섬기는 건가요? 그럼 돈이나 몇 푼 다달이 보내면 끝이에요. 이런 사랑이 메말른 시대가 지금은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오월은 가정의 달이잖아요. 가정의 달. 가정의 달인 만큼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많이 있어야 돼요. 오늘 자녀들에게는 주 안에서 부모에게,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이 내가 땅에서, 땅에서 잘 되고, 내가 잘 되고 장수할 것이다. 부모를 잘 섬기게 되면 너 앞날이 훤할 것이요. 얘기입니다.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이지, 여기지 말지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오늘 본문에도 나타나지고 있죠. 자녀의 본분은 자녀의 본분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자녀의 도리를 지켜야 된다. 아마 우리 때쯤 되면은 부모님들이 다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연로하신 부모님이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그냥 돈이나 몇 푼 쥐어주고 이렇게 하면 끝난 걸로 생각을 합니다. 진정 사랑 없는 돈의 권력에 완전히 빠져있는 것을 우리의 모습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진짜 한번 깊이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했는가 아니면 내 고집대로 했는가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가서는 아비들아, 아버지의 도리에 대해 나타내주고 있어요. 아버지는 가정의 기둥입니다. 아버지가 잘해야만이 가정이 아름답게 꾸며질 수가 있습니다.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걸 못해요. 사람들이 요즘 외동 아들이니 뭐 외동 딸이니 이렇게 자녀들을 낳다 보니까 그 옛날은 자녀들을 많이 낳아서 서로 뒹굴고 싸우고 하면서 모든 거 잘못된 걸 바로 잡을 수. 요즘은 자녀 하나를 낳다 보니까 옹야옹야 자녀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줘요. 버릇만 나빠져요. 이상한 데로 빠져요. 그런 애들이 어떻게 됐어요? 그런 애들이 부모를, 부모에게 돈 달라 부모가 돈 없, 안 주면 죽여버리고 부모를 냈다 갖다 버리고 이런 사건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라 하면은 내가 부모라 하면 자녀를 잘 훈계로 양육을 해야 돼요. 야, 내가 쟤 지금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지금 잘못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저것을 얘기하면은 우리 자, 자식들이 기뻐하지 않겠지? 에이, 그냥 한 번, 한 번인데 어때? 눈 감자, 눈 감아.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무조건 그냥 소리 윽박, 요즘 우리 한국의 아버지들은 자녀들에게 윽박 지르는 것밖에 할지 몰랐어요. 사실상은. 그거에 부, 그것이 부모가 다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무엇이 잘못됐을 때는, 잘못된 길을 갈 때는 어떻게 돼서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가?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교양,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훈계하고 양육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왜 목사의, 목사의 자녀들이 삐뚤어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목사들이 자기 자녀들을 잘 양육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결론적으로. 부모가, 부모가 자식이 삐뚤어 나가는 이유는 부모가 양육을 잘못했기 때문이에요. 술 먹고 오만 못된 짓 한 거, 그거 다 부모의 자, 부모한테 보고 배운 거거든요. 자식들은 그 부모가 하는 일, 아이고 난 커서 안, 절대로 절대로 엄마나 아빠처럼 안 할 거야 했지만은 자기도 모르게 몸에 뱄어요. 배다 보니까 그대로 따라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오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차근차근 차근차근하게 설명을 해주면 자녀가 깨달, 잘못한 것을 깨닫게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은 어때서 나쁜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길로 가야 된다, 어떤 말을 해야 된다, 어떤 행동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가 필요해요. 어느 때는 진짜 매 필요할 때 많아요. 요즘 매 드는 사람 없죠. 매가 필요할 때 많아요. 근데 매들 나는데 애기 저 그냥 걷지도 못한 애기를 집어 던지고 그러는 게 아니고 매가 필요할 때도 있어요. 그것은 곧 사랑의 매다. 자녀를 위한 매가 돼야 되겠죠. 잠언서 이십삼 장 십삼 절에는 그 자녀의, 자녀 영혼 구원을 위해서 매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영혼 구원을. 아니 자식이 아무리 잘 나가고 끝내 예수 믿지 않고 저 지옥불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저 벌레가 우글우글 하는 곳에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저 어두컴컴한 곳에서 길도 못 잡고 헤매고 있으면 어떡해요? 여러분은 천국 가 있는데 자녀가 그곳에, 그곳에 가 있으면 여러분 마음 편안합니까? 마음, 아, 잘됐다. 너 내 말 안 듣지. 잘됐다. 박수 칠 거예요? 아니잖아요. 자녀들이 잘 되길 바라잖아요. 내 뱃속으로 낳고 한 자녀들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뿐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해야 되고 매가 필요할 때는 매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인간은 하지 말라는 걸 그냥 삐뚤어 나가는 성격이 있어요. 하지 말라는 걸 삐뚤어 나가는 성격이. 그래서 저는 늘 얘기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거 그거 억지로 그거 하지 않으려고 올무에 걸리지 마십시오 얘기하죠. 어, 저 목사 이상하네 이런 소리 할 거예요. 근데 저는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 하라 그런 거 그냥 적극적으로 해나가세요. 하나님께서 하라는 거 그냥 적극적으로 하세요. 그러면은 하지 말, 말아야 할 것이 자동적으로 끊어져 나갑니다. 그게 바른 길로 가도록 인도하신 것이 바로 사랑의 매다인 것입니다. 또한 자녀가 미련하면은 미련해갖고 세상 것에만 집착하고 세상 속에서만 그냥 미련하게 산다. 가는 곳마다 싸움 일으키고 분란 일으키고 한다. 좋게, 좋을까요? 아니죠. 그 자녀가 지혜롭게 살았으면 좋겠죠. 세상에서도 지혜롭게 살았으면 좋겠죠. 예수 안에서도 지혜롭고 세상에서도 지혜로우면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것을 위해서 잘 훈계해야 할 필요성이 있잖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면은 그 가정은 늘 슬픔뿐이요, 탄식뿐이요, 어려움뿐입니다. 그런데 어떤 가정을 가면은 그냥 웃음꽃이 활짝 피는 가정이 있고, 어떤 가정을 가면 말도 않고 쉥 하고 지방으로 들어가는 방, 가정도 있습니다. 이런 가정을 위해서는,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도 우리가 사절과 같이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해요. 첫째로 영혼 구원을 위해서, 바른 길 가도록 지혜를 얻게 하기 위해서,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우리는 자녀들을 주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는 귀한 시간 되세요. 지금까지 그렇게 하지 못했어도 지금 이 순간부터 하세요. 아휴, 늦었어요, 늦었어. 아니에요. 바로 알았을 때 늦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그때가 제일 빠른 거예요. 그리고 오 절 이하에서는 종들에 대해서, 종의 도리에 대해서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상전을, 상전을 어떻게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라. 성실한 마음.
여러분, 여러분 직장에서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냥 상전이 바른 거 시키는데도 아이 몰라요 하고 튕기면서 내 마음대로 합니까? 그냥 성실한 마음으로 자기 맡은 일에 성실한 마음으로 하면은 사람들이 다 인정해줘요. 다 인정해줘요. 눈가림만 하여, 눈가림만 하여. 우리는 이거 쉽게 합니다. 눈가림만 하는 거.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사실상 이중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특히 정치하는 사람들 선거 때 되면 국민들 앞에서 표 하나 얻기 위해서 아주 셀셀거리고 웃고 난리칩니다. 그런데 국회의원이 되고 무엇이 되고 나면 어때요? 아이, 이 백성들이 뭐라 하면, 국민들이 뭐라 하면 당신이 뭔데? 국민들을 그전에는 왕으로 섬겼던, 선거 때는 왕으로 섬겼던 그들이 선거 끝나고 나면은 발바닥에 때만큼도 못 느껴요. 그게 뭐예요? 사람을 기쁘게 눈가림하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이러지 맙시다. 하나님께 하듯 하라는 것, 성실하게 하나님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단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을 대충대충 하지 말아라. 맡은 일에, 자기가 맡은 일에 성실하게 행하라. 인정받는 자 되어라. 바로 이 인정받는 자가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 것입니다. 인정받는 자가 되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자나 주에게 그대로 받은 줄을 압니다. 그러면서 구절에는 상전들에게 얘기하고 상전. 상전들아 너희도 저희에게 이와 같이 하고 공갈을 끝이라. 공갈을 끝이라. 아, 요즘 위에 사람들 보면 밑에 사람들 아주 자기 발바닥 때만큼도 안 여기고 그냥 갑질하는 사람들 많죠. 매를 들고 때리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목사는 하다못해 성도에게 똥을 먹이까지 하고. 이게 뭐예요? 공갈이고 갑질이잖아요. 공갈이고 갑질. 왜 이래야 돼요? 똑같잖아요. 비록 그가, 그가 내 밑에서 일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공갈을 당연히 끝쳐야죠.
그 사람은 자기 외에 상전이 없습니까? 상전이 있잖아요. 대통령이, 대통령이 우리나라에서 최고 높죠. 근데 대통령이 백성을 두려워할 줄 알면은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제일 높지만. 또 헌법기관이 국회의원들이 헌법기관은 최고 높죠. 그런데 그들이 자기를 투표한 백성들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면은 그냥 엉뚱한 법 만들어내고 지 뱃속만 채우자고 난리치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 뱃속만 챙기고 자기 이익만 챙기는 자들은 어떤 자예요? 공갈을 하는 자예요. 한마디로 갑질을 하는 자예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야, 너, 너 아무것도 없네, 빈털터리네. 에이, 너 저쪽으로 가. 야고보서에 보면은, 야고보서에 보면은 가난한 과부가 교회에 들어왔는데 너는 저기 뒤에 앉든 내 팔등성에 앉든지 알아서 해. 귀한 사람이 들고, 아, 여기 앉으십시오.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 똑같다. 지금 돈이 없어서 힘들게 사는 사람이나 돈 많아갖고 너희가 펑펑 쓰는 너희나 똑같다. 우리 하나님은 외모를 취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네가 서 있는 자리에서 상전이면 상전의 도리를 해라. 사랑으로, 사랑으로 밑에 사람들을 잘 이끌어야 되겠죠. 그 밑에 사람이 일한 만큼의 대가를 지불해야 되겠죠. 참으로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나는 자녀입니다. 나는 부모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주 안에서 순종하는 삶을 사십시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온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부모를 공경함으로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난 부모다. 부모다 그러면 자, 자녀를 노엽게 하는 게 아니라 주의 교양과 훈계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올바르게 양육하라는 거예요. 부모다 하면 자녀를. 그래 자녀가 저 죽음의 길 걷지 않고 저 멸망의 길을 걷지 않고 저 천국에 입성할 거 아니에요. 그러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종들도 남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냥 눈가림식으로 대충대충 하지 말고 자기 맡은 바 성실히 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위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들을 사람들에게 협박하거나 공갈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사랑으로, 사랑으로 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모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모신 우리는 사랑입니다. 사랑. 그러면은 자녀로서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로서 자녀를 사랑하고, 종으로서 주인을 사랑하고, 주인으로서 종을 사랑하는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날 때 진정 세상은 밝아질 것이고, 사회는 아름답게 될 것이고, 가정은 웃음꽃이 넘쳐나는 이런 가정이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안에교회 성도들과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이 진정 가정에서 웃음꽃이 피어날 수 있는, 하나님 기뻐하는 그 길로 갈 수 있는 복된 삶, 그리고 하나님의 일일이 관여해주고 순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 주님 감사, 감사드립니다. 그.